기능회복훈련. 해당 수급자로 들어가 화면을 따라가면서 시스템이 시키는 대로 입력한 다음 저장하세요. 여기를 눌러 각각의 훈련으로 들어가 보면 이와 같이 시스템에서 훈련 항목을 제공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기관의 필요에 따라 수정, 삭제 또는 신규 등록할 수 있습니다. 급여계획 버튼을 누르면 급여 제공 계획에 장기 요양 필요 내용을 보여줍니다. 이전 훈련 불러오기를 누르면 편리하게 등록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